안녕하세요. 드림얼라이브입니다. 어, 그동안 와이어를 조금 조금씩 해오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어서 이제 와이어만 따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요. 기존에 했던 레진 아트는 그대로 하고 중간중간에 이제 와이어 아트가 어, 좀 들어갈 거예요. 혹시 와이어 흥미로우신 분들은 저하고 재미있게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 와이어 아트 처음 시작해 볼까요? 우선 오늘 제가 쓸 와이어예요. 와이어에 대해서도 영상을 따로 올릴게요. 저도 몇 개 가진 건 없는데 좀 더 공부를 하고 구입을 해서 같이 알아가 보기로 하고, 우선 오늘 나뭇잎 모양을 만들 건데 적당한 길이를 잘라야죠. 좀 큰 거 하나 그리고 조그만 거 하나 넣을 건데 저렇게 눈대중으로 대충 잘라주는 거예요. 좀 길게 나오면 큰 나뭇잎이 되는 거고 짧게 나오면 작은 나뭇잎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반을 저렇게 접어줘요. Flat nose pliers로 가운데를 꾹 눌러주고 있죠. 저렇게 해서 완전히 겹치도록. 저게 없으신 분들은 다른 pliers 쓰셔도 돼요. 그리고 사이를 이제 벌려줘요. 완만한 굴곡을 주기 위해서 엄지손으로 저렇게 쭉쭉 밀어주고, 그리고 나서 한쪽은 감아 올라가주고 그리고 다른 한쪽은 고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감아 올라갈 때 저렇게 pliers로 잡고 끌어당기면서 돌리려고 하지 말고 pliers를 돌려주면서 하면 더 쉬워요. 끝에는 몸쪽에 바짝 붙여주시고요. 철사로 몸을 감아줄 때 여러 번 말고 그냥 한 번만 감아줘도 되거든요. 저렇게 저런 식으로 구자핀 만들듯이 고리를 만들어준 다음에 살짝 오픈해서 다른 와이어를 걸어주고 그리고 닫아주면 저렇게 심플하게도 만들 수 있어요. 자, 나뭇잎 모양은 다 만들었고 이제 고리를 만들어줘야죠. Round nose pliers로 저렇게 심플하게 고리를 만들어주면 돼요. 감아 올라온 꼬리 끝이 몸통에 잘 안 붙었네요. 그럴 때는 flat nose pliers로 저렇게 바짝 몸통에 붙도록 눌러주고요. 고리 방향은 이어링 훅 달 거 생각해서 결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나뭇잎 모양하고 직각으로 저렇게 반대 방향으로 만들어 주기로 했어요. 긴 나뭇잎 하나가 완성이 됐네요. 이제 짧은 나뭇잎을 만들 건데 빨리 돌리기로 보실게요.
두 개가 다 완성이 됐으니 이제 귀걸이를 조립을 해야겠죠? 두 개 고리를 오링으로 걸고, 그리고 이어링 훅도 연결을 시켜서 닫아주면 돼요. 하나를 더 만들어서 귀걸이 만들기가 끝났어요. 어떠세요? 샤이니하니 예쁘죠? 저 모양도 아주 샤프하게 나와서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목 부분도 심플하게 만들었으면 심플하게 나왔을 텐데 저렇게 많이 돌리니까 또 그 부분이 풍성해 보이기도 하죠. 두 개를 비교해 가면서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줘서 귀걸이를 완성시키면 돼요. 와, 봄이 되니까 오토바이들이 정말 많이 다니네요. 여기는 그냥 거리두기를 권장할 뿐 제한을 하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봄이 돼서 이제 많이들 나오는 것 같아요. 더욱 조심해야 되는데. 자, 아무튼 오늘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에 감사하시면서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